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지금 하노이, 베트남 하노이 시내에 있는 공동묘지에 와 있습니다. 지나다가 코코넛 사 먹다가 보니까는 쭉 깊은 곳에 좀 절 같은 게 있어서 구경하러 왔더니 절이 아니고 공동묘지네요. 베트남 공동묘지. 이렇게 묘가 이렇게 쫙 일, 일, 일렬로 그냥 주르르르 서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사진도 돌아가신 분들 이제 사진분도 다 붙어 있고, 언제 태어나셨고 언제 돌아가셨고 그런 게 좀 나와요. 이, 천구백십구 년 태어나셔갖고 이천십 년도까지 거의 구십 살, 구십 세까지 사셨네.